코어는 몸의 중심이 되는 근육으로서 속근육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. 모든 움직임에 관여하며 몸 전체 근육을 안정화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운동을 꾸준하게 반복할 필요가 있습니다. 아래 다섯 가지 동작은 코어 발달에 도움을 주며 전신 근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매트에 플랭크 기본 자세로 엎드리고 시선은 바닥을 향하도록 합니다. 그리고 오른쪽 팔꿈치를 구부리고 왼쪽 팔꿈치를 구부려서 팔꿈치 플랭크 자세로 전환하세요. 다시 팔꿈치를 펴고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. 일 분 동안 반복하세요. 매트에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다리는 공중으로 들어줍니다. 그리고 자전거에 페달을 밟는 것처럼 다리를 번갈아 움직이면 되는데요. 속도를 조절하면서 운동하면 운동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. 일 분간 진행하세요.
매트에 네발기기 자세로 엎드리세요. 그리고 왼팔을 앞으로 뻗으면서 오른발을 뒤로 뻗습니다. 자세를 유지하며 이 초 이상 버티고 원래 자세로 돌아오세요. 이번에는 오른팔을 앞으로 뻗으면서 왼발을 뒤로 뻗으세요. 일 분간 운동합니다. 어깨 너비보다 넓게 다리를 벌리고 매트에 서서 시작합니다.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세요. 엉덩이를 내리면서 스쿼트 동작을 하고 손은 가슴 앞으로 모아주세요. 원래 자세로 돌아오면서 손을 내려줍니다. 일 분간 반복하세요.
매트에 엎드려서 엉덩이를 공중으로 높이 들면 down dog 자세를 만들 수 있는데요. 팔꿈치와 무릎을 최대한 펴주고 버팁니다. 그리고 엉덩이를 내리면서 상체를 일으키면 코브라 자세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. 일 분 동안 두 가지 자세를 반복하세요.